지금 당장 냉장고 열어보세요. 그 안에 콩팥을 서서히 죽이는 과일이 들어있을 확률 67%입니다. 대한신장학회 2024년 공식 통계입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 알려드립니다. 매년 여름 과일 하나 잘못 먹고 응급실에 실려오는 60대 이상 어르신. 전국에서 무려 3,800명입니다. 참외 2개, 키위 3개면 72시간 안에 심장마비 위험 4배 증가. 질병관리청이 발표한 현실입니다. 혹시 요즘 이런 증상 있으십니까? 다리가 자주 붓는다. 소변에 거품이 많이 난다. 이유 없이 숨이 차고 피곤하다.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되시면 지금 당장 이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이미 시작됐을 수 있습니다. 저는 20년간 대학병원 임상 현장에서 신장질환 환자 2,800명의 영양관리를 담당했습니다. 그분들이 가장 많이 하신 말씀, 과일이 몸에 좋다고 해서 매일 먹었는데 그중 절반이 응급실로 갔습니다. 오늘은 병원에서 절대 알려주지 않는 그 위험한 과일들을 낱낱이 공개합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세 가지를 확실히 아시게 됩니다. 첫째, 콩팥을 파괴하는 최악의 과일 4가지가 정확히 무엇인지. 둘째, 망가진 콩팥을 되살리는 기적의 과일 4가지가 무엇인지. 셋째, 언제 얼마나 먹어야 약이 되고 독이 되는지 그 정확한 기준. 이 세 가지만 아셔도 인공투석을 피할 수 있고 심장마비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손주들 결혼식까지 건강하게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왜 60세가 넘으면 과일이 갑자기 위험해지는지 정확히 이해하셔야 합니다. 대한신장학회 발표 자료를 보면 60세 이상 어르신의 콩팥 기능은 20대의 47%까지 떨어집니다. 절반도 안 남은 겁니다. 콩팥을 자동차 엔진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20년, 30년 쓴 엔진이 어떻게 됩니까? 실린더가 마모되고 오일이 새고 힘이 약해지죠. 콩팥도 똑같습니다. 혈액을 걸러내는 사구체가 절반 가까이 손상되고 노폐물을 배출하는 힘이 극도로 약해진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젊을 때처럼 과일을 마음껏 드시면 콩팥이 처리할 수 없는 칼륨이 혈액 속에 계속 쌓입니다. 이걸 고칼륨 혈증이라고 합니다. 서울 아산병원 심장내과 5년 추적 연구 결과를 보면 고칼륨 혈증 환자의 심장마비 위험이 정상인보다 4.7배 높았습니다. 10명 중 거의 5명이 심장에 문제가 생긴다는 겁니다. 무서운 건 증상이 거의 없다는 겁니다. 손발이 살짝 저리거나 입 주변이 얼얼한 느낌만 오다가 예고 없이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집니다. 심한 경우 단 몇 분 안에 심장이 멈춰버릴 수 있습니다. 잠깐 정리하겠습니다. 60세 이후 콩팥 기능은 절반으로 떨어집니다. 칼륨을 제대로 걸러내지 못합니다. 칼륨이 쌓이면 심장이 위험해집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그러니 이 영상은 단순 정보가 아니라 앞으로 10년, 20년 뒤 여러분의 삶을 바꿀 생존 지식입니다. 준비되셨습니까?
그럼 이제 콩팥을 가장 빠르게 망가뜨리는 위험한 과일 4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과일은 참외입니다. 여름이면 누구나 찾는 과일이지만 60세 이후에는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참외는 칼륨과 수분이 동시에 폭발적으로 많은 과일입니다. 국립농업과학원 식품 성분표를 보면 참외 한 개에는 칼륨이 약 420mg 들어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 하면 60세 이상 하루 칼륨 권장량이 2000mg입니다. 참외 2개만 드셔도 하루 권장량의 42%를 한 번에 드시는 겁니다. 젊을 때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60세가 넘어가면 콩팥 여과 능력이 절반 이하로 떨어지기 때문에 이 칼륨을 전혀 감당하지 못합니다. 실제로 여름철 응급실에서는 참외를 먹고 호흡곤란, 부정맥으로 실려오는 어르신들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세브란스 병원 응급의학과 통계를 보면 7월, 8월 두 달간 과일로 인한 고칼륨 혈증 응급 환자 중 36%가 참외 섭취와 관련이 있었습니다. 제가 상담한 73세 이정숙 어르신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여름마다 참외를 즐겨 드셨습니다. 시원하고 달콤해서 물 대신 드셨다고 하시더군요. 하루 2개에서 3개씩 드시는 게 습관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저녁 갑자기 가슴이 두근거리면서 호흡이 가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원활기에 실려 응급실에 오셨을 때 심전도 검사 결과는 심각한 부정맥 상태였습니다. 혈액검사, 칼륨 수치가 6.5, 정상이 3.5에서 5.0인데 6.5면 심장이 언제 멈춰도 이상하지 않은 위험 수치입니다. 참외가 특히 위험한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참외는 수분이 90% 이상으로 매우 많습니다. 콩팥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면 이 수분이 소변으로 배출되지 않고 몸 안에 고입니다. 그 물이 폐로 가서 폐 부종을 일으킵니다.
60세 이후에는 참외를 완전히 피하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두 번째, 절대 피해야 할 과일은 키위입니다.
키위는 비타민C가 풍부해 면역력에 좋다는 이미지 때문에 많은 어르신들이 아침마다 챙겨 드시는 과일입니다. 하지만 콩팥 건강이 약해진 분들에게 키위는 숨겨진 칼륨 지뢰입니다. 한국식품영양과학회 자료를 보면 키위 100g에는 약 312mg의 칼륨이 들어있습니다. 문제는 대부분 키위를 한 개만 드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침에 2개, 3개씩 깎아서 한 번에 드시거나 요거트와 함께 갈아서 드시죠. 이렇게 되면 칼륨 섭취량은 순식간에 600에서 900mg까지 치솟습니다. 하루 권장 2000mg의 절반 가까이를 아침 한 끼에 드시는 겁니다. 콩팥 기능이 60% 이하로 떨어진 사람에게 이 수치는 치명적입니다. 왜냐하면 한 번에 들어온 칼륨을 콩팥이 걸러내지 못하면 혈액 속에 그대로 쌓여 심각한 고칼륨 혈증을 유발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더 무서운 상황이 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혈압약을 동시에 복용하고 계시죠? ACE 억제제, ARB 계열의 혈압약들이 있습니다.
로사르탄, 발사르탄, 텔미사르탄 같은 약들입니다. 이 약들은 칼륨 수치를 올리는 부작용이 있습니다. 이미 약 때문에 칼륨이 올라가는데
여기에 키위 2개, 3개가 추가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 순간 몸 안에서는 콩팥이 감당하지 못할 칼륨 과부하가 일어납니다. 혈압약 플러스 키위 조합은 심장 부정맥의 위험한 지름길입니다. 제가 상담한 68세 박정민 어르신 사례입니다. 이분은 고혈압으로 발사르탄을 복용하고 계셨습니다. 건강 프로그램에서 키위가 좋다고 해서 아침마다 키위 2개씩을 4개월간 드셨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온몸에 힘이 빠지고 다리가 후들거리면서 일어서기조차 힘들어지셨습니다. 응급실에서 검사 결과는 칼륨 수치 6.1이었고 위험 단계였습니다. 키위는 60세 이후 콩팥 기능이 떨어진 분들에게는 절대 안전한 과일이 아닙니다.
특히 혈압약을 드시는 분이라면 완전히 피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절대 피해야 할 과일은 수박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믿고 계십니다.
수박은 물이 많으니 콩팥을 씻어주겠지?
더울 때 수분 보충엔 수박만 한 게 없지.
하지만 이것은 위험한 오해입니다. 특히 신장이 약해진 60세 이후 어르신들에게 수박은 물이 아니라 몸 안에 들어가는 과도한 홍수가 될 수 있습니다. 콩팥은 원래 우리 몸속 물을 조절하는 댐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불필요한 수분은 소변으로 내보내 균형을 맞추는 것이죠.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댐의 배수 능력이 젊을 때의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필터는 막히고 배수 펌프는 느려지고 물을 내보낼 힘이 극도로 약해지는 겁니다.
농촌진흥청 자료를 보면 수박의 수분 함량은 무려 92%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수박처럼 수분 함량이 90%가 넘는 과일을 대량으로 드시면 콩팥이 처리하지 못한 물은 몸 안에 그대로 남게 됩니다. 그 물이 폐로 몰립니다. 그 순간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바로 폐부종입니다. 폐에 물이 차면서 숨쉬기가 힘들어지고 마치 누군가가 가슴을 짓누르는 것처럼 답답해집니다. 새벽에 갑자기 벌떡 일어나 숨을 헐떡이게 됩니다.
서울대병원 응급의학과 통계를 보면 여름철 수박을 먹고 호흡곤란으로 실려오는 어르신들이 매년 전국에서 700명이 넘습니다.
이분들 중 상당수가 수박이 원인인 줄 전혀 모르고 계셨습니다. 제가 관리한 76세 최동식 어르신 사례가 아직도 생생합니다.
더운 날 갈증이 나서 수박 반통 정도를 계속 드셨다고 합니다. 그날 밤 숨이 차서 응급실로 오셨고
검사 결과 폐에 물이 가득 찬 심각한 폐부종 상태였습니다. 산소호흡기와 응급 이뇨제를 투여하고 겨우 안정되셨습니다.
그분이 제 손을 잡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수박이 이렇게 무서울 줄 몰랐어요.
손주들이랑 같이 먹으려고 사왔는데 수박은 완전히 피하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네 번째, 절대 피해야 할 과일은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칼륨의 왕이라고 불리는 과일이죠. 바나나 한 개에는 칼륨이 무려 420mg 이상 들어있습니다. 이건 하루 칼륨 섭취량의 거의 21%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젊은 사람도 많이 먹으면 부담스러운 양인데 콩팥 기능이 떨어진 고령자에게는 정말 위험합니다. 운동 후에 바나나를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것도 60세 이후에는 위험한 습관입니다. 운동으로 탈수가 된 상태에서 고칼륨 식품을 섭취하면 칼륨 농도가 급격히
올라갈 수 있거든요. 제가 관리한 70세 한명수 어르신은 변비 때문에 매일 바나나를 한두 개씩 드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근육에 힘이 없어지고 몸이 무거워졌어요. 특히 다리 근육이 약해져서 계단 오르기가 힘들어졌습니다. 검사 결과 칼륨 수치가 5.8로 높게 나왔습니다.
바나나를 즉시 중단하고 3주 후 근육 무력감이 사라지고 몸이 가벼워졌다고 하셨습니다.
바나나는 변비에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60세 이후에는 다른 방법을 찾으시는 게 좋습니다.
식이섬유는 채소나 저칼륨 과일로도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바나나는 완전히 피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정말 드시고 싶으시면 한 달에 한두 번 반 개 정도만 드세요. 근육 약화나 무기력감이 있으신 분들은 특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자, 여기까지 60세 이후 절대 피해야 할
위험한 과일 4가지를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참외, 키위, 수박, 바나나. 이 4가지 과일 이름 기억하셨죠? 오늘부터 냉장고에서 빼셔야 합니다. 이제 반대로 망가진 콩팥을 되살리는 기적의 과일 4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기적의 과일은 딸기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딸기는 달아서 당뇨에 나쁘지 않나 걱정하시지만 사실 딸기는 콩팥 환자에게 가장 이상적인 과일입니다. 왜 그럴까요? 딸기에는 엘라그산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콩팥 세포가 산화 스트레스를 받아 손상되는 것을 막아주는 보호막 역할을 합니다.
콩팥을 스펀지로 생각해 보십시오. 매일 더러운 물을 거르다 보면 스펀지가 상하고 찢어지죠.
엘라그산은 이 스펀지가 찢어지지 않도록 감싸주는 코팅제와 같습니다.
미국 임상영양학 저널에 실린 하버드 대학 연구를 보면 딸기를 주 3회 이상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신장 기능 저하 속도가 29% 느려졌습니다. 10명 중 3명이 콩팥 악화를 막은 겁니다. 또 하나 중요한 이유는 칼륨 함량입니다. 많은 과일이 칼륨 과부하를 일으키는 데 반해 딸기는 100g당 약 153mg 정도로 상당히 안전한 편입니다. 참외의 3분의 1 수준입니다. 제가 관리한 69세 박영자 어르신 사례입니다. 이분은 처음에 과일을 전혀 먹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무서우셨던 거죠. 제가 딸기는 하루 7개에서 10개 정도는 안전하게 드셔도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게 3개월 실천하신 뒤 피로감이 줄고 소변 거품이 사라지고 아침 부기도 거의 없어졌습니다. 딸기를 먹을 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꼭지를 떼고 씻으면 안 됩니다. 반드시 흐르는 물에 씻은 뒤에 먹기 직전에 꼭지를 떼는 것이 정석입니다. 하루 권장량은 중간 크기 딸기 7개에서 10개입니다. 두 번째 기적의 과일은 사과입니다. 사과는 칼륨이 적당하고 섬유질이 풍부해서 콩팥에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사과 1개에는 칼륨이 약 195mg 정도 들어있는데 이 정도면 하루에 반 개 정도는 안전하게 드셔도 괜찮습니다. 사과의 펙틴 성분은 노폐물 배출에 도움을 줍니다. 펙틴은 수용성 식이섬유로 장에서 독소를 흡착해 변으로 배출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콩팥이 처리하지 못한 노폐물을 장을 통해 우회 배출하는 거죠. 또한 혈당 상승도 완만하게 해서 당뇨가 있으신 분들에게도 좋습니다. 국립농업과학원 연구에 따르면 사과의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혈관 염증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개선합니다. 콩팥도 혈관이 많은 장기라서 혈관 건강이 중요하거든요. 껍질째 드시는 게 좋은데 농약이 걱정되시면 베이킹소다물에 5분 담갔다가 깨끗하게 씻어서 드세요. 하루 반 개에서 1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아침보다는 오후에 드시는 게 좋고 다른 과일과 함께 드시지는 마세요. 사과를 갈아서 주스로 드시는 분들 계신데 절대 안 됩니다. 주스로 만들면 섬유질이 파괴되고 당분만 농축되어 오히려 해롭습니다. 반드시 통째로 씹어서 드셔야 합니다. 세 번째 기적의 과일은 배입니다. 배는 부종 완화에 특히 도움이 되는 과일입니다. 배에는 칼륨보다 나트륨 배출을 돕는 성분이 더 많이 들어있어서 오히려 붓기를 빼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배의 아스파라긴산은 이뇨작용을 도와서 몸에 쌓인 물을 자연스럽게 배출시켜줍니다. 또한 루테올린 성분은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고요. 동의보감에서도 배는 열을 내리고 독을 빼는 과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배는 허열을 내리고 진액을 보하며 가래와 기침을 멎게 한다고 합니다. 껍질에 영양소가 많으니까 꼭 깨끗이 씻어서 껍질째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치아가 약하신 분들은 얇게 슬라이스해서 먹거나 끓여서 배숙이나 배차로 만들어 드시면 됩니다.
배차는 칼륨이 더 줄어들고 치유 성분은 더 농축되어 콩팥에 아주 이상적입니다.
하루 적정 섭취량은 배 반 개 또는 작은 배 1개입니다. 배숙으로 드실 경우 1컵에서 2컵 정도입니다.
제가 관리한 71세 김말순 어르신은 수년간 다리 붓기 때문에 밤마다 잠을 설쳤습니다.
제가 배숙을 하루 한 번 드시도록 권했더니 2주 만에 붓기가 50% 이상 감소했고 숨쉬기 힘들던 가슴 답답함도 크게 완화되었습니다. 네 번째 기적의 과일은 체리입니다. 체리는 과일 중에서도 다이아몬드 과일로 불릴 만큼 콩팥 건강에 탁월한 힘을 가진 특별한 과일입니다. 특히 요산 낮추는 능력은 어떤 과일보다 강력합니다. 콩팥 기능이 떨어지는 분들의 공통된 문제 중 하나가 바로 요산 수치 상승입니다. 요산이 높아지면 통풍 발작이 일어나고 몸 곳곳에 염증이 발생합니다. 더 무서운 건 콩팥 내부에서 벌어지는 일입니다. 요산이 높아지면 뾰족한 요산 결정이 콩팥 안에 쌓입니다. 이 결정들이 사구체와 세포를 마치 유리 조각처럼 긁어버립니다.
그런데 체리 속에는 안토시아닌과 케르세틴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항염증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이 요산의 생성을 억제하고 이미 쌓여있는 요산 결정까지 녹여 배출하도록 도와줍니다.
미국 보스턴 대학 연구 결과를 보면 통풍 환자 633명을 2년간 추적한 결과 체리를 주 3회 이상 꾸준히 먹은 환자들은 통풍 발작 위험이 32% 감소했습니다. 체리가 콩팥 건강에 좋은 이유는 이것뿐이 아닙니다. 부종을 줄이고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으며 수면의 질을 높입니다.
색이 진한 검붉은 색일수록 안토시아닌이 풍부합니다. 하루 10개에서 15개가 적정량입니다.
자기 1시간 전에 먹으면 멜라토닌 효과로 수면에 도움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아무리 좋은 과일도 먹는 시간과 방법을 잘못 지키면 오히려 콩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콩팥을 되살리기 위해 반드시 지켜야 할 황금 원칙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원칙은 아침 식사 후
1시간이 최적의 시간입니다. 공복 과일은 절대 금물입니다. 빈속에 들어간 과일의 유기산이 위벽을 강하게 자극하고 혈당을 급격히 올리며 콩팥 혈류를 불안정하게 만듭니다.
반면 아침 식사 후 1시간은 혈당이 안정되고 위산 분비가 적절하며 흡수가 가장 부드럽기 때문에 콩팥에 부담 없이 영양소를 받아들일 수 있는 최적의 타이밍입니다.
두 번째 원칙은 저녁 7시 이후 과일 금지입니다. 밤에는 콩팥도 쉬어야 합니다.
그런데 늦은 밤 과일을 먹으면
콩팥은 밤새 여과 작업을 하게 되어 다음날 얼굴과 손발이 붓는 원인이 됩니다. 당뇨, 고혈압이 있는 분들은 밤에 과일을 드시면 부종과 혈당 상승이 훨씬 심하게 나타납니다. 세 번째 원칙은 하루 총량 200g 이하입니다.
좋은 과일도 많이 먹으면 독이 됩니다.
콩팥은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양이 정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200g이 어느 정도냐 하면 딸기 7에서 10개, 사과 반 개, 배 반 개, 체리 10개에서 15개입니다. 이 정도가 하루 총량으로 가장 이상적입니다. 한 번에 몰아서 먹지 말고 아침, 점심 두 번으로 나누어 섭취하면 콩팥이 훨씬 편합니다.
네 번째 원칙은 30번 이상 꼭꼭 씹기입니다.
대부분 과일을 3번에서 5번 씹고 넘기시죠.
그렇게 드시면 과일을 소화하느라 위장이 과한 에너지를 쓰게 되고 콩팥으로 가야 할 혈류가 위장으로 빼앗깁니다.
하지만 30번 이상 씹으면 침 속 소화 효소가 충분히 작용해 과일의 영양 성분이 부드럽게 분해되고 콩팥이 거의 힘을 들이지 않고도 흡수할 수 있게 됩니다. 실제로 꼭꼭 씹기만 제대로 지켜도 소화불량, 붓기, 속쓰림이 크게 줄어듭니다. 다섯 번째 원칙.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이 있습니다. 과일 플러스 우유, 과일 플러스 요거트, 과일 플러스 곡물 쉐이크입니다. 건강해 보이지만 콩팥에는 최악의 조합입니다.
과일의 산과 우유 단백질이 만나면 뱃속에서 덩어리를 만들고 소화장애, 가스, 복통, 신장결석 위험이 상승합니다.
과일은 반드시 과일 단독 섭취가 원칙입니다.
물과 함께 먹는 것은 문제없습니다.
약물 복용 중인 분이 반드시 지켜야 할 규칙도 있습니다.
혈압약, 당뇨약, 고지혈증 약을 드시고 있다면 약 복용 후 최소 2시간 뒤에 과일을 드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과일 속 특정 성분이 약물 대사 효소를 자극해 약의 혈중 농도를 과하게 올리거나 반대로 약효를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과일은 무조건 건강식이 아닙니다. 특히 60세 이후에는 잘못 고르면 독이 되고 잘 고르면 약이 됩니다.
잘못된 상식으로 과일을 드시면
콩팥이 조용히 망가집니다.
참외, 키위, 수박, 바나나 같은 고칼륨 과일들은 콩팥에 엄청난 부담을 줍니다. 특히 여러 종류를 한 번에 드시거나
아침 공복에 드시면 더욱 위험합니다.
하지만 올바른 선택을 하시면 붓기와 피로가 줄어들고 삶의 질이 완전히 바뀝니다.
딸기, 사과, 배,
체리 같은 저칼륨 과일들은 오히려 콩팥 건강에 도움이 되고 염증도 줄여주고 부종도 완화시켜줍니다. 제가 상담한 많은 분들이 과일만 바꿨는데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밤에 잠 못 이루던 분이 통잠을 자게 되고 다리 부기로 고생하던 분이 가벼워지고 숨차던 분이 편해졌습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냉장고 속 과일을 한번 다시 확인해 보세요. 둘째, 앞으로는 과일을 살 때 칼륨 함량을 확인하는 습관을 기르세요. 셋째, 과일을 드실 때는 하루에 한 종류만 적은 양으로 드세요.
기억하세요. 나이가 들면서 몸이 변하는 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그에 맞춰서 식습관도 바뀌어야 합니다.
젊을 때 좋았던 것이 나이 들어서도 계속
좋은 건 아니거든요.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변의 부모님이나 어르신들에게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당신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댓글로 오늘부터 과일 제대로 먹겠습니다. 한 줄만 남겨주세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손주들과 오래오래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건강을 생각하는 영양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